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외눈의 소녀 아스카, 아슬리, 짭슬리, 아무튼 아스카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은 푸른 눈의 마녀 아스카가 되는데 스펙은 1진이나 2진이나 똑같습니다. 우선 공격 모션 1진, 괜히 짭슬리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더군요. 지팡이도 흑슬리와 똑같고 이펙트는 다르지만 흑슬리와 비슷하게 공격을 합니다. 다음은 2진. 와, 이거는 디자인이 대박이에요. 지팡이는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창으로 바뀌었고 전반적인 디자인부터 공격할 때의 모습까지 그냥 멋지다는 말만 나옵니다. 한마디로 대박이에요. 이펙트가 잘려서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런 인형이 나와서 광선을 쏘는 모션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특이하군요. 능력은 모든 속성에게 3초간 저주, 사도킬러, 3레벨 열파, 정지 안 걸리고 느리게 안 걸리고 독 안 걸립니다. 그리고 범위 공격에 원거리 공격, 초생명체 특효까지. 뚜둥. 능력이 너무 많아서 이거 영상으로 전부 다 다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전부 다 다뤘습니다. 아무튼 그럼 실전에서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아스카의 공격 인식 사거리는 400이고 공격 범위는 275부터 675까지 때립니다. 275보다 가까우면 사각지대 바로 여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첫 번째 타격이 공격에 성공하면 3레벨 열파가 나오는데 400에서 800 사이 랜덤하게 나오니까 원하는 곳에 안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터질 때도 있고 반대로 가까운 데 터질 때도 있어서 생각보다 열파가 빗나갈 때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아스카가 갖고 있는 독무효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좀비 제비는 전체 체력의 80%를 깎아버리는 독 공격을 합니다. 독 무효가 없다면 모든 유닛은 두 방에 사망입니다. 흑슬리를 예시로 가져왔지만 딱 두 방에 끝! 다음은 독 무효가 있는 아스카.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요. 일반 공격은 맞긴 하지만 독 공격 자체는 아스카에게 맞으면 발동이 안 됩니다. 이거는 흑슬리에게도 없는 능력인데 오호. 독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적들의 능력을 봉인하는 저주를 알아봅시다. 아스카의 저주는 최대 3초간 유지됩니다. 아스카가 다음 공격을 할 때쯤엔 풀려버려서 타이밍이 안 맞으면 적들 능력이 봉인 안 될 때가 종종 발생했어요. 이건 그냥 아쉬운 대로 쓰면 될 거예요. 그렇다면 흑슬리는 최대 몇 초까지 저주를 유지하냐면 5.4초. 한번 저주를 걸어놓으면 다음 저주가 걸릴 때까지 무한 저주가 걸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주에 있어서는 흑슬리의 압도적인 승리네요. 다음은 느리게 무효도 알아봅시다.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흑슬리, 아쉽지만 한번 느리게 걸리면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무한 느리게 걸리는 스테이지거든요. 반면에 느리게 무효가 있는 아스카를 뽑아봅시다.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보여드리죠. 케로롱의 무한 느리게 혓바닥 공격을 아무렇지도 않게 다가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프리패스처럼 말이죠. 반면에 흑슬리는 아직도 느리게가 풀리지 않아서 저 뒤에서 멈춰있네요.
다음은 정지 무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스카! 정지 무효가 있기 때문에 정지 안 걸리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주변 적들 정지 걸려있지만 아스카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참고로 흑슬리 정지 무효가 없어서 초롱하기에 무한정지에 걸리고 맙니다. 이럴 때는 아스카의 장점이 크게 보이네요. 여기서 아스카의 살짝 아쉬운 점도 말해보자면 저주 시간이 3초로 짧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주를 걸었지만 저주가 빨리 풀리고 적의 정지 매즈를 그대로 막고 있는 우리 편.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은 파동 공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스카는 파동 무시가 없어서 공격을 그대로 다 맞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흑슬리는 파동 무시가 있어서 파동 공격은 안 맞고 그냥 흘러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파동에 있어서는 흑슬리가 좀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파. 열파도 마찬가지예요. 아스카는 열파 그대로 맞는 점이 있지만 흑슬리는 열파 무효가 있어서 열파를 맞지 않습니다. 이거는 아스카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흑슬리가 너무 뛰어난 성능이라고 해야 할 것 같네요. 다음은 공격 속도와 공격력입니다. 아스카는 5.7초마다 공격하고 흑슬리는 5.8초마다 공격합니다. 아스카가 0.1초 빠르게 공격하는군요. 공격력과 DPS는 다음과 같은데 3렙 열파까지 다 맞췄다는 가정하에 공격력과 DPS는 다음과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요건 참고용으로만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초생명체 특효가 있는 아스카는 초생명체와 싸울 때 이때만큼은 흑슬리보다 강해집니다. 초생명체에게 공격력과 DPS가 뻥튀기 되죠. 물론 체력도 올라가요. 마지막으로 가볍게 아스카와 흑슬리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서로 없는 능력이 대부분이라서 좀 재밌는 결과가 되었네요. 굳이 따지자면 두 캐릭이 있다면 같이 써보면 더욱 재밌을 것 같고요. 저주를 흑슬리와 비슷하게 쓰려고 한다면 짧은 저주 시간만 주의한다면 흑슬리를 대신해서 써도 되겠더군요. 대략 따져보면 흑슬리보다 살짝 아래 정도의 캐릭터라고 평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 결론이 뭐냐? 매우 좋은 캐릭터다. 자, 오늘 영상은 매우 길어졌지만 아스카에 대해서 리뷰해보았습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드래곤 조스님의 팬아트. 제목은 에반게리온 13호기.
에반게리온 13호기.
와우! 13호기 이렇게 보니까 대박 그림이네요. 오, 혹시 13호기 삼진 생기려나요? 그렇게 되면 에반게리온 다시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는 기대를 가지게 하는 팬아트입니다. 그림이 너무 멋지고 채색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진 팬아트 받아보네요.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